자, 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예, 지금 갑자기 에이치엘비가, 예, 제가 예, 차트 보다가 예, 갑자기 떨궈져서 예, 좀 확인을 했었는데, 자, 예, 제 톡방에도 다 말씀을 드렸죠. 물론 뭐 저는 매매한 적도 없어요, 이 종목은. 예. 어, 임상 결과 허위 공시가 떴어요. 예, 또 게다가 지트리비엔티는 또 예, 이미 예, 검사, 검찰 수사 중이라고 떠서 지트리비엔티는 일단 하한가를 찍고 리턴은 했습니다. 예, 이미 하고 있어서. 근데 음, 작년에 좀 재작년에도 문제가 있는 회사들이 사실 많았어요. 예, 앞서서 신라젠이라든가 헬릭스미스들. 예. 자, 제가 <clears throat> 영상에서 가끔 이런 얘기는 많이 했어요. 예. 에이치엘비는 항상, 예, 최근에도 한번 썼었는데 이런 걸로 제가 정확히 얘기한 게 그거였죠. 뭐 집을 바꾸거나, 아, 차를 바꾸거나 집을 평수를 넓혀갈 종목은 절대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예, 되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신약 개발 자체가 사실 미국에서도 이천십칠 년 통계인가? 십팔 년 통계였는데 예, 칠 퍼센트예요. 예, 임상 삼 상에 성공해서 시판이 되는 데까지. 예, 임상 삼 상에서 또 제품화가 되는데도 길면 삼 년, 빠르면 빨라야 일 년이죠. 예. 자, 이 와중에 사실, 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예, backdoor listing으로, 그러니까 우회상장으로 들어온, 예, 종목이잖아요. 예. 예전에, 예, 언제였나? 이때였나? 무슨 경제티비 뭐 어디에 나왔었어요. 여기 회장님이. 회장이라고 하더라고요, 본인을. 예. 나오고 이게 그날이에요. 예, 나오고 빠진 날이거든요. 예. 자, 항상 말이 많았죠. 예. 이 종목은 많이 많았던 종목인데 이제 그걸 떠나서 이제 문제는 이제 내일이에요, 내일. 예. 자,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도, 예, 아, 정말, 예, 요 부분 보시면, 예, 얘네는 기본이죠. 이렇게 잘못되면. 예. 이거는 장 종료 후에 나왔기 때문에 점화로 처리가 됐고요. 예. 그 다음 날까지 하한가를 갔어요. 그 다음 날도 거의 하한가를 갔다 이제 반등을 했는데, 자, 이제, 어, 에이치엘비도 이제 그런 그림을, 예, 피하기는 어려워졌어요. 예. 자, 음, 일단 이제 회복의 속도인데, 회복의 속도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서 그런 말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자, 뭐, 어, 임상 결과 허위를, 허위라는 것을 반증할 수 있는 어떤 회사의 대처, 대처와 대책에 따라, 예, 다른 말들이 많이, 예, 나오게 되겠죠. 예. 자, 음, 일단 뭐 보시고 미리 대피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예, 내일 일단 중요한 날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체크해야 될 것들이, 어, 하한가가 끝나면 거래량, 예, 거래량들을 많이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자, 물론 이걸로 또 이제, 예, 예, 반등 매매를 또 하셔서 수익을 내실 분들도 있겠죠. 있겠는데, 뭐 저는 뭐 그런, 예, 스타일 여-, 매매는 하진 않는데, 예. 자, 요거를 중요한 것들, 예, 왜냐면 이게 개인 매매자분들이 워낙 많으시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조심스럽게. 예. 자, 지금, 어, 금융위원회에서도, 예, 이런 바이오 쪽들에 대한 어떤 경종을 울리기 위해서 많은 일들이 최근에 있었어요. 그래서 좀 많이 단속도 하고, 예. 자, 어쨌든, 예, 리보세라닙이, 예, 뭐 글로벌 임상 삼 상 성공, 예, 한 지가, 음, 뭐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이게 이때였죠. 요때, 요때였어요. 그러니까 데이터 오류 얘기 나오고 복구해서, 예, 재검 받고 나서 크게 올랐었죠. 이때, 예, 이때죠. 구월, 예, 구월, 시월 요때. 이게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일단 이렇게 나와서, 예, 조금, 예, 곤란하실, 예, 겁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아무튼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예, 일단 추가 하락은, 예, 좀 어, 피할 수가 없게 됐어요. 이렇게 되면, 예. 자, 뭐 얼마까지 하락 이게 문제가 아닌데, 예. 어, 일단 뭐 이전 저점도, 예, 봐야 되는데 얘는 그 지지하고 좀 달라요. 왜냐면, 어, 이런 신약 개발의 미스, 데이터 미스나 이제 이런, 예, 오류나 혹은 이, 지금 또 허위 공시잖아요. 이런 것들은, 예, 상당히 또, 예, 비판을 많이 받지만 또 뿐, 뿐만 아니라 이 회사는 이게 전부라는 거죠. 왜냐하면 다른 매출이 없어요. 그죠? 예. 만약에 뭐 돈을 벌고 있는 바이오 회사가 뭐 셀트리온이, 예, 셀트리온은 뭐 엄청난 흑자 회사고 이런 회사가 뭐 신약 하나 그야말로 잘못됐다고 쳐도 커버리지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얘는 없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돼요. 결국 헬릭스미스와 신라젠도 그래서, 예, 좀 안 좋은 길을 걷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말이 많았어요. 진짜로. 여기서도 말 많았죠. 예, 이거 이 회사 분명히 좀 그렇다. 예, 이 올라올 땐 또 아니다. 거봐라. 뭐 이런, 이러면서 사실은 결국은 여기에 다 그야말로 낚였다는 얘기죠. 개인 투자자들이. 예. 지금 아마 손실이 막 심하실 텐데 일단 내일 추가 하락은 피할 수 없고 이제 문제는 거래량과 언제, 어, 하락을 좀 탈피하는, 그러니까 쉽게 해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예, 이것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어요. 물론 너무, 예, 완전히 절망적으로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직. 예. 예, 분명히 에이치엘비에서 오늘 뭔가, 예, 반박 자료와, 예, 엄청난 거를 내밀 거예요. 예, 계속 내밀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들도 결국은 예, 상장, 우회 상장이라도 들어온 이유가, 예, 자금 조달이라는 얘기죠. 그죠? 예, 그 취지가 있기 때문에, 예, 쉽게 물러나진 않을 거라는 거. 예. 자, 그러나, 예, 별로, 예, 참 굉장히 좀 안 좋은 소식이 나온 거기 때문에 추가 하락은 피할 수 없다라는 거. 예, 뭐 대충 일단 사만 원이 다음 지지선이긴 해요. 예. 근데 말이 사만 원이죠. 이거 지금 사만 원까지 빠진다고 치면, 자, 예, 추가로 사, 거의 삼십팔 퍼센트가 더 빠지는 거예요. 그죠? 예. 자, 내일 하한가가 뭐 안 가길 저는 뭐 바랍니다. 왜냐면 개인 투자자들이 워낙 좀 많기 때문에. 예. 자, 오늘이라도 풀리면 좀 다행인데, 예. 오늘은 지금 매-, 너무 많이 매도 물량이 쌓여 있어서 지금 삼백육십만 주가 쌓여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풀리기는 용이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세 종목 다 한가 갔어요. 에이치엘비, 어, 생명과학, 에이치엘비 제약. 예, 세 종목 전부 다 한가 갔습니다. 전부 다 위험관리 일단 하셔야 되고요. 예. 자, 그리고 특히나, 예, 특히나 조금 더 올라가 있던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더 낙폭이 더 클 수도 있어요. 예. 자, 에이치엘비, 예, 예, 생명과학 이런 애가 더, 아, 저기 제약 이런 애들이 더 낙폭이 심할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트리비엔티도, 예, 하한가는 풀려서 올라오고 있어요. 반등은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얘도, 예, 아무튼 좋은 뉴스는 아니죠. 검찰 조사받고 있다는데. 자, 허위 공시 혐의. 근데 얘는 좀 다르죠. 그래도 에이치엘비랑 뉴스는 완, 어, 좀 다른 얘기인데, 그러니까 자의적으로 해석했다라고 하면서 실패한 임상시험을 성공한처럼, 예, 거짓으로 얘기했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건 이전, 어, 이전에 어떤 약품이라, 예, 좀, 예, 아래 꼬리를 좀 달고 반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얘도 결국은 어때요? 차트상으로는 좀 버렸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런 도덕적인 문제가 계속 나올 때는 단기 수급으로 되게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예. 자, 이게 되게 조심해야 돼요, 어쨌든. 예. 자, 우리 많았죠. 인보사, 아, 예. 인보사 사태, 코오롱생명과학 이것도 있었고, 뭐 신라젠, 예. 그리고 최근에 헬릭스미스도 계속 실패했었고, 예, 이런 것들, 예, 잊지 마시고, 예, 들어가셔야 돼요. 다시 브이아이가 걸렸네요. 그죠? 반등했다가 다시 폭락하니까 브이아이가 걸렸습니다. 자, 이런 종목 혹시나 막 단기 매매로, 예, 아, 나 뭐 단기 잘해 이러고 들어가지 마세요. 예. 왜냐면 그냥 장난 하나로, 예, 조금 먹으려다가, 예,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 예, 이거, 예, 들고 계신 분들 좀 힘내시고요. 예. 자, 좋은 방향으로, 예, 좀 나올 수 있게 제가 또, 예, 좀 더 체크해보고, 예, 참고 영상을 또 별도로 나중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 위험관리가 우선이죠. 예, 리스크 관리가 우선입니다. 예. 자, 힘내시고요. 보유하신 분들, 예, 내일이 일단 중요하겠어요. 예, 내일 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